클릭하십시오. 속보를 놓치지 않으려면 가입 버튼을 클릭하십시오. 감사합니다. 개는 빙하기 말에 15,000년 전에 길들여진 최초의 길들인 동물로 간주됩니다. 그리고 가족에서 자란 애완동물입니다. 당신은 사랑하는 삼촌이나 당신이 만난 적이 없는 개와 꿈을 꾸었습니다. 그리고 당신은 꿈의 개꿈 예측이 무엇인지 알지 못합니까? 그 꿈을 해독하는 우리와 함께 개가 달을 보고 짖는 꿈 딸을 낳게 되는 태몽으로 임산부가 없다면 귀인이 찾아온다는 의미로 해석된다. 발로 땅을 파는 개를 보는 꿈 현재 하고 있는 일을 도와주는 사람을 만나는 꿈이라 한다. 계속해서 짖는 개를 보는 꿈 어려운 일을 해결하고 스트레스가 풀린다는 의미이다. 개가 새끼를 낳는 꿈 재물이 들어오는 길몽이라 한다. 새끼가 많으면 많을수록 부가 늘어난다. 개를 안고 있는 꿈 꿈에서 무언가를 안고 있거나 들고 있으면 대부분 흉몽이라 판단한다고 한다. 이 꿈도 현실에서 어려움을 겪을 수 있다는 꿈이다. 개가 집을 나가는 꿈 재물이나 돈을 잃는 꿈이라 한다. 개를 먹는 꿈 노력한 만큼의 보상을 받지 못하는 꿈이라 한다. 개를 쓰다듬는 꿈 가족이나 친척으로 인해 곤란함을 겪는 꿈을 의미한다. 개 나오는 꿈 현실에서 심리적으로 많이 힘든 것을 상징하는 데 특별한 뜻이 있는 것보다 휴식이 필요해 보인다. 개가 뛰어다니는 것을 본 꿈 개가 꿈속에서 아무 일 없이 뛰어다니기만 했다면 그냥 날씨가 고르지 못한 정도로 생각을 하면 된다. 개가 사납게 짖어 집 안으로 들어가지 못한 꿈 현실에서 어떤 일을 처리를 해야 하는데 해결하지 못하고 어려움이 닥치게 됨을 의미한다. 개들이 야산에 올라 재주를 부리는 꿈 본인이 가족이나 지인, 직장 동료 등과 함께 여행이나 공연 관람 등을 하는 꿈이다. 해가 질 무렵에 개가 달려가는 것을 본 꿈 기자나 조사관 등의 일의 종사자가 될 확률이 높은 꿈이라 한다. 집을 나갔던 개가 돌아오는 꿈 현실 속에서 많이 힘든 순간이 있었는데 순조롭게 일이 풀리게 되며 재물도 같이 들어오게 되는 길몽이다. 흰 개가 집으로 들어오는 꿈 주변에 귀인이 나타나 현실 속에서 고비를 넘기게 되는 꿈이다. 개에게 물리는 꿈 주변 사람에게 예기치 않은 공격을 받을 수 있으니 조심해야 한다. 개를 안고 쓰다듬는 꿈 직장인이라면 아랫사람 때문에 난처한 일이 발생을 하거나 또는 사업가라면 직원이 사고, 실수 등의 일이 일어날 수 있음을 암시한다.